뭐해?
네잎클로버. 아 뭐야, 네잎클로버인 줄 알았네.
<laughs>
테이프에 구라쳤어.
노란 코스모스는 언제 머리에다 꼽았어?
이거?
어.
기억이 없어. <laughs>
나는 꼽은 줄도 몰랐네.
예뻐?
어, 그래, 예쁘다. 꽃은 다 예쁘다.
나는?
잘 모르겠는데. 예쁘다. <laughs> 아, 또 시작이 됐다. 어디서 많이 본 발걸음이다. 예, 칼바위 정상에 왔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지금 여기는 북한산 칼바위 정상에 왔죠?
예, 맞아요.
예. <laughs> 날씨 너무 좋다 아빠.
아, 이거 쾌청하네.
우리 한겨울에 왔던 거 기억나?
어, 기억나지?
<laughs>
이야, 그때 진짜 고생했는데.
야, 아이젠 끼고 미끄러지고 난리는 아니었다.
어느새 온 산이 이렇게 초록색이 됐어.
그러게 말이야. 이야, 바로 보이는 저기가 백운대죠?
야, 맞아.
그러면 저희는 이제 여기 칼바위 여기를 내려가서 절로 다시 올라가서 대동문 동장대를 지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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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한번 백운대 꼭대기 한번 또 올라가 보도록 할까요?
좋지.
예! <laughs> 그럼 한번 천천히 떠나봅시다.
예. 가자.
가자 가자. 앞장서세요. 앞장서세요. 야, 오늘 진짜 덥다.
어우, 땀이 막 나네.
나 등 다 젖었어.
아, 여름 등산 너무 힘들어. 더워서.
그러니까 아, 나 물 좀 더 챙겨올 걸 그랬어.
물 두 병씩 가져와야 돼.
그러니까 한 병 반만 가져왔더니 이게 목이 말라 죽겠네. 아껴 먹어야 돼.
아이, 저기를 올라가야 되는데 왜 또 내려가는 거야?
<laughs>
아, 여기 구름다리 너무 얼마나 좋아.
그러게.
흔들다리 놓으면 얼마나 재밌나. 사람들 많이 올 텐데.
그럼 난리 날걸? 전국에서?
맞아.
헤헤.
아, 저 이게 산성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네. 이게
헐, 이거 뭐야?
<laughs> 오예.
뭐야?
락월 포인트. 아, 저기 봉암문 밑에 거기 낙석이 발생했네.
완전 막아놨네?
어, 가면 안 되지. 위험하잖아.
아니, 못 가지, 못 가는데 이게 뭐야. 나 오늘 여기 갈라 했는데.
어, 좋다. 등산 조금 하고 좋다. <laughs> 집에 가자.
<laughs> 아니, 나 지금, 아, 이게 뭐야.
저 밑에. 어디야? 이거 어느 부분이야? 여기가, 아, 아, 백운 봉암문?
여기, 여기, 여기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마지막 계단. 여기.
음.
아, 뭐야.
가자. <laughs> 난 기분이 좋다. 저기, 저기 올라가는데 힘들어, 백운대.
음, 찌무룩.
<laughs> 화이팅! <laughs> 집에 가자.
찌무룩.
어, 여기까지 온 것도 운동 많이 한 거야.
나 힘이 남아돈다니까, 지금.
아니, 아침도 굶었는데 뭔 힘이 그래 남아돌아.
몰라, 지금.
나 몰래 뭐 먹고 온 거 아니야.
안 먹었어. 물 먹었다, 물.
에너지바,
안 먹었어. 아무것도 안 먹었어.
산삼 농축, 농축액 없어.
그게 우리 집에 있어? <laughs>
그거 있으면 내가 다 먹었지.
지금 내가 그 말 할라 했는데. <laughs> 그게 있으면 내가 먹었지. <laughs> 아니, 아빠, 우리 글로 가자.
어디?
대성문. 그러니까
대성문으로 돌아서 내려가자고?
일단 대성문까지 가보자.
그래, 대성문으로 해서 내려가자. 영취사로 해서 내려가면 많이 걷는 거야.
아니, 그래도 저기 갔다가 보국문 가는 거보단 훨씬 적어.
좀 덜 힘들지. 그래, 대성문으로 돌아서 집으로 가자.
어, 자꾸 집에 가자. 집에 뭣도 없으면서.
난 집이 좋아.
난 집이 싫어. <laughs>
아, 여기까지 와도 많이 걸은 거라니까.
아, 아침 잔뜩 먹은 사람 조용히 하세요.
아, 나 라면 하나 먹었다니까.
라면 하나에 떡갈비 몇 개 넣는 거 봤어, 내가.
기억이 없네.
힝. 아빠, 이거 대성문?
어, 여기 대성문이야.
헤헤.
내려가자.
아니야, 일로 내려가기 좀 아쉬워. 여기 봐. 대남문이 영 점 삼 킬로미터밖에 안 되네.
아이고, 여기 뭐 멀어.
아니야, 가보자, 한번. 나 한 번도 안 가봤어. 영 점 사이면 삼백 미터인데?
높아, 여기.
나 갈래. 빨리 와, 가보자.
아, 넌 뭐 오늘 힘이 넘쳐?
아, 나 오늘 운동량이 너무 부족해.
어, 여기 힘든데. 어, 천천히 가.
빨리 와.
저는 뭐 힘이 넘치나? 힘들어 죽겠구만. 오늘따라 왜 저 난리야. 천천히 가.
빨리 와.
어, 넌 대남문 가자고 그러더니 여기까지 왔어, 언제.
아빠 얼른 와. <laughs>
아이고, 더워 죽겠다.
여기가 뭐? 문, 문필봉?
여기 문수봉.
문수봉? <laughs> 아니, 나 뭐야. 고개 팍 숙이고 앞사람만 쫓아가다 보니 여기까지 왔어.
아, 여기 뭔데? 아,
여러분, 저희 문수봉 왔어요. 와, 사람 많다.
요새 백운대를 못 가니까.
아, 그래서 여기 맞는가 보다, 그지?
어.
어이, 들어봐. 나 일로 건너가야 돼. <laughs> 다리가 짧아서. 뒤, 뒤에, 뒤에 있잖아. 누가 앉아 있어요. 여러분, 저희 문수봉 왔어요.
예.
<laughs> 와, 나 여기 처음 와봐, 문수봉.
전에 왔을 때는 멀게 생각을 했는데,
많이 걷고 백운대를 하도 다녀서 체력이 올랐나?
오유, 네가 얼마나 빨리 가는지 내가 쫓아가질 못하겠다.
<laughs> 와, 여기가 해발 칠백이십칠 미터?
칠백이십칠 미터?
어, 어우, 사람이 너무 많네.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뿌이. <laughs> 하나, 둘, 셋.
헤헤.
네. 됐다, 문수봉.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됐다. <laughs> 자, 잘 찍어봐. 길게, 길게.
다리 약간 벌려. 아, 됐어.
아니, 이렇게 할 거야.
하나.
됐다. 아유, 정신없다. 내려가야겠다.
사람이 많다.
많다, 많다. 야, 내가 오늘 문수봉까지 올 줄은 몰랐네.
넌 뭐 오늘 힘이 넘쳐나는 것 같다.
어. <laughs> 힘이 넘친다, 넘쳐.
너 그거 먹으려고 등산 열심히 했지?
당연하지.
<laughs> 야, 저녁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 등산을 한다?
<laughs> 아, 아빠 나 오늘 저녁에 많이 시켜 먹는다.
많이 먹어.
예. <laughs>
이 꽃 냄새 맡아봐.
좋아, 안 좋아?
잘 모르겠어서 그래.
좋은데?
라일락 향기 비슷하지 않아?
어어어. 어. 꽃냄새 엄청 좋네.
너 이거 처음 보는 꽃이라 가지고.
그래?
도, 독하지 않아?
안 독해.
난 독한데.
<laughs> 나는 꽃보다 지금 밥에 더 관심이 많다. 배가 많이 고파요.
알고 있다? 근데 여기 미끄러워. 돌 위에 모래가 있어가지고.
음, 조심히 내려가야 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배고파, 배고파.
야, 이리 와봐.
아이고 뭔데 내가 저 밑에까지 내려갔다 아빠 불러서 다시 올라.
아이, 신기한 게 있어서 그래.
뭐가 뭐가 뭐?
여기 봐, 여기. 유령처럼 생긴 바위가 있다. <laughs> 유령처럼 생겼어. 이거 사람들이 만든 것 같다.
여기 뭐 만지면 소원 들어주나?
어. 어, 이거 몰라.
여기 사람들이 약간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아, 어, 여기 돈도 있다.
돈을 다 올려놨어? 얼마야?
오백 원, 십 원, 아, 팔백십 원.
팔백십 원. <laughs>
너네 유령을 밟고 있어.
아니 밟은 거야? 이거 이거 유령, 이거만 유령 아니야? 아닌가?
어, 거기 유령이 몸통이다.
그래?
어.
쏘리.
<laughs> 아, 이거 좀 특이하다.
쏘리.
어, 소원을 빌어야지.
<laughs>
브이. 아, 유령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가자 가자. 유령이고 마, 뭐고 가네. 내가 유령이 되겠다. 배가 고파서.
아, 빨리 가, 그럼.
아, 배고파 배고파. 나 메뉴 다섯 개 시킬 거야.
시켜라, 시켜. 다 못 먹는다.
헤헤. 다 먹을걸?
배고플 땐 다 먹을 것 같지.
내 접시도 씹어 먹을 것 같다 지금.
여기 쌀이꽃이 피었네 벌써.
하, 난 꽃에 관심이 없어. 제발 가자. <laughs> 그래도 지나가면서 꽃 참견은 다 하고 있네 진짜.
가자. 아, 산에 다니면 꽃 구경도 하고 다녀야지.
아, 나는 꽃 관심 없어.
먹는 꽃이면 관심이 있겠다.
그건 조금 있을 수 있지. 아빠, 여기 내가 알아낸데 어때?
좋네.
좋지?
어.
아, 배고프다. 헤헤.
빨리 시켜. 지금 몇 시야?
네 시 십이 분. 그동안에 앞접시, 수저,
<laughs> 주문 준비해.
주문 준비. 어, 메뉴 뭐 있나 한번 보자. 아, 그리고 여러분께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 여기는 모든 게 셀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술들도 다 그냥 셀프로 어, 이런 것도 다 가져다 먹을 수 있고요. 마지막에 이제 계산해서 하는 시스템이에요. 저희 셀프 좋아해요. 네. <laughs> 그러면 요거는 좀 이따가 메뉴 주문하고 가져오는 걸로 하고, 아빠 메뉴가 뭐가 있는지 한번 탐방을 해봅시다.
어.
여기는 이것도 좀 특이해. 큐알코드로 주문을 해야 돼.
그래.
음, 그럼 한번 해봅시다. 잠깐만 지들어봐요.
아.
나 배고파. 이거 좀 하나 먹자.
먹어. 많이 먹어.
음, 이거 맛있지 않아?
배고픈데 뭐 다 맛있지.
맞아.
근데 이게 맛있긴 맛있다.
맛있다니까? 이 집이 아주 바삭바삭해.
음. 음.
큐알코드를 찍으면 이렇게 나와요.
아, 큐알코드 찍으면 이게 나오는 거야?
어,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 나 손으로 날파리 잡았어. 아빠 뭐 땡기는 거 있습니까?
이거 뭐야?
국물 닭도리탕, 백숙.
백숙, 닭도리탕, 이거 다 먹고 싶은데.
응. 아우, 맞지. 응?
떡볶이, 새우완탕?
떡볶이. 어.
음,
이 집이 이거 두 개가 엄청 유명하더라고.
닭,
백숙하고 닭도리탕. 이거 냄비에 보글보글 나와서 맛있다던데.
무뼈 닭발. 그래? 이거 좋겠는데 여기다 라면 끓여 먹나?
모르겠어. 똥집.
이거 맛있겠다.
아, 골뱅이 무침?
어.
이거 시킬까?
그래?
그래? 그러면 여러분, 저희 잠시 메뉴 좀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뵙도록 할게요. 뿅!
뿅!
<laughs>
<laughs> 맛있다.
아, 이거 가져왔어.
어, 셀프야?
아, 웰프 좋지?
셀프 좋지?
물, 소주잔.
어.
<laughs>
<laughs> 이거 저쪽에다 놔. <laughs>
아, 이거? 아니, 알았어. 일단 물 한잔 하시고 나는 또 작업이 있죠.
아, 그거?
<laughs> 이 작업을 좀 해야 됩니다.
이야, 진짜 맛있겠다.
끝내준다. 냄새 미쳤어, 아빠.
음. <laughs> 면이 진짜 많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laughs>
아우, 나 너무 배고파, 아빠.
먹어, 먹어.
먹자, 먹자. 얼른 먹읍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다.
짠. 여러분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도 건배.
짠. <laughs>
아, 물이 시원하다.
아우, 아우 써. <laughs> 와, 근데 면 진짜 많이 줬다, 오늘.
먹어보자. 어, 이거 사과네. 비, 비싼 사과.
사과. 여러분, 사과. <laughs> 매운 고추겠지?
골뱅이를 먹어.
음, 어우, 매워.
골.
어우, 빈속에. 어우, 아빠 이거 면 넣어라, 면. 아, 근데 면 인간적으로 너무 많이 주셨는데? 어우, 매워. 매워서 메밀면이라도 먹어. 음, 맛있다.
맛있네.
맛있어?
음.
아. 어, 네, 감사합니다. 우와, 네. 야, 사진, 사진, 사진.
와, 두부.
잠깐만, 음식 나왔으니까 우리 사진도 하나. 여기 오세요.
두부 기념, 두부 기념, 두부 기념.
와, 비주얼 미쳤어요. 두부 짱 두꺼워. 저기, 저기요? 정신 차리세요.
음.
<laughs>
골뱅이 너무 맛있어?
음, 아빠.
여기 오징어도 있어? 마른, 오- 마른 오징어.
그래?
이거.
음, 원래 들어가. 음, 정신정리하다.
왜 두 개를 어떻게 동시에 먹나?
응? 먹으면 되지. 이러려고 등산한다니까, 진짜.
아, 골뱅이하고 메밀국수 먹어봐. 골뱅이 메밀국수.
신나. 어, 감사, 감사합니다.
계란말이 나왔습니다. 계세요.
네.
이건 또 뭐야?
계란말이.
계란?
계란말이까지 시켰습니다. 맛있겠다.
어, 이거 어떻게 다 먹나?
아유, 다 먹지. 여러분, 오늘 저희의 한상입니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
<laughs> 두부김치.
아, 맛있다.
그래?
어. 나는 지금 여기 메밀국수에 꽂혔다.
음, 많이 먹어, 많이 먹어. 근데 아빠, 두부가 뜨거워. 뜨거울 때 좀 두부 잡숴봐.
요거 먹고.
음.
뜨끈뜨끈하지?
어, 맛있어.
두부 쌌어요. 두부. 두부김치. 야, 김치볶음 맛있다.
맛있다니까.
음, 두부김치 맛있다. 아, 끝내줘, 끝내줘.
음. 기가 막힌다.
김치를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볶았나?
그러니까. 너무 달지도 않고 고소하니.
뭐가 들어갔어?
고기, 고기.
어쩐지 맛있다.
음.
자랑을 안 할 수가 없네요.
<laughs>
진짜 맛있네요. 이야, 이 집 이래 맛있나?
그치?
음.
계란말이.
계란말이입니다. 계란말이.
와, 맛있겠다.
아, <laughs> 먹어보자.
치즈, 햄. 맛있겠다. 아, 이거 맞아. 뜨거울 때 먹어야지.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치즈하고 햄 조합이 딱 맞아, 딱 맞아.
나 간이 딱 맞지?
어.
와.
야, 이거 왜 집에서 해먹자, 이렇게. 이거 어려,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안 어려워.
집에서 해봐.
아유, 해줄게. 내가 해줄게. 아빠 이런 거 좋아했구나? 몰랐지? <laughs> 음. 응?
다 맛있는데 어떻게 먹나? 돌아가면서 먹나?
음, 돌아가면서 시계 방향 돌았다, 반시계 돌았다 해. <laughs>
다 맛있어서 어느 걸 먹을지 고민이다.
오! 이것도 괜찮겠다.
뭐.
김치 메밀 비빔.
어, 좋지.
오, 김치 메밀 비빔.
아, 그, 맞아.
오.
그거 좋아. 그거 해보겠어.
음, 음. 먹어, 먹어. 한 바퀴 돌아서 와. <laughs> 아빠 고추 한번 도전해보지?
어, 매운 거 싫어. 매운 건 고통이야.
고통을 즐겨.
해볼까?
응. 아, 이것도 안 맵네, 방금 먹은 건.
많이 맵다.
이게 진짜 매울걸? 이거.
<clears throat> 어우, 매워. <clears throat>
물 잡숴. <laughs> 야, 근데 아빠 분위기 끝장난다. 그제?
음.
아빠가 이쪽을 보고 있지만 이 뒤가 너무, 너무.
저기도 경치 좋아.
아, 아, 그러네.
음.
이 더운 여름날 이렇게 시원하게.
음. 경치 다 좋아.
음, 바람, 바람 맞고.
시원, 음, 시원하니. 이 메밀면에 맛있는 김치를 비벼서
음. 비벼서 오이를 싸 먹어? <laughs>
이 메밀면에 두부김치를 비볐어요. 이렇게.
창조네, 창조.
김치볶음과 메밀면.
맛있겠다.
최고야, 최고.
최고야?
음.
와.
아, 음.
기깔나지 뭐. 대박이다.
또 먹겠어.
많이 드셔.
아, 딴 거 필요 없어. 김치볶음과 메밀면이다.
와.
어휴, 김치볶음도 많아.
많아.
음.
맨날 이 집 남겨.
음.
많아서.
<laughs> 두 개가 동시에 갔네.
여러분, 한입 하세요.
아, 메밀면에 볶음이에요.
<laughs>
아, 진짜 맛있다. 응?
와, 너무 맛있다.
이번엔 두부.
너무 맛있어. 내가 원래 요런 쪽 김치 좋아하는데 이파리 쪽 먹어봤거든 방금.
어, 다 맛있어.
정말 맛있다. 음,
나도 이번엔 줄기 말고 잎 쪽으로 가져왔어.
음, 그게 맛있더라고.
두부김치가 이렇게 맛있는 줄 몰랐어요.
나도. 짠! <laughs> 드세요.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지?
음.
<laughs> 골뱅이 진짜 많아.
다 골뱅이야.
근데 지난번에 더 많았다니까?
그래?
지금도 너무 많아 감당이 안 되는데 지난번에 너무 많아서. 와, 진미채네?
진미채하고 메밀, 메밀면하고 섞였습니다. 이렇게.
음. 아.
아, 이거 진미채가 부드럽다.
음. 와, 너무 맛있어. 아빠 나 오늘 좀 과음을 할 수도 있겠는데? <laughs>
<laughs>
왜냐면 술안주가 너무 훌륭해.
어, 맘대로 해. 여기 진미채가 밑에 많네.
파면 팔수록 뭐가 자꾸 나와.
어, 요거 봐.
<laughs> 자꾸 나와.
여기 진미채 많네. 나는 내가 진미채를 거의 다 가지고 간 줄 알았더니.
아니, 나 좀 반전 얘기해줄까? 난 진미채를 그닥 좋아하지 않아.
어,
<laughs>
먹어봐. 맛있어.
아, 신난다.
너무 맛있어서 자꾸 빨리 먹게 되네.
응, 천천히요.
여긴 예약이 안 되나?
어.
어, 사람이 많으면 예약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웨이팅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안 맞는 거야. 여섯 시 몇 명 이런 거.
여기 언제 끝날지 모르니?
응. 한 팀이 여섯, 세 시간 먹을 수 있고 네 시간 먹을 수 있는 거야.
음. 예약이 안 되겠다.
안 돼. 대신에 이제 손님이 꽉 찼고 이제 웨이팅.
음.
대기, 대기, 예약. 맛있다. <laughs> 약간 고추는 이렇게 안 먹는 건가?
어, 뭐, 너무 매워, 너무 매워.
이거 하나 도전?
음.
가위바위보에서 이거 진 사람 먹기?
아, 싫어. 아니, 이렇게 넓은 홀이 어딨냐. 응?
그러니까. 그리고 옆 테이블하고 이렇게 편하게.
음.
차도 주차 봐, 주차. 어디가 주차가 이렇게 편해.
음. 서로 영향을 주지 않고 멀리 떨, 공간이 떨어져 있으니까 좋아. 편하게 마음대로 갖다 먹고.
아빠, 난 여기 겨울에 개인적으로 한번 꼭 와보고 싶어.
겨울에?
응, 겨울에는 여기가 굉장히 개별적인 독립 공간으로 됐다고 해서 한번 와보자.
응. 그래?
약속! <laughs>
겨울에 와. 분위기가 아주 좋네.
분위기도 좋고 맛, 음식 맛도 일단 어.
어, 맞아. 음식 맛이 우선이고.
일단은 이게 퀄리티가 엄청나.
맞아.
대충이 아니야.
음.
그리고 이렇게 비싼 사과를 넣어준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지.
<laughs> 사과 맛있네.
어!
어때?
고추를 가지고 쓰리 쿠션을 만드냐.
내 말이. 여기도 튀었어.
어? 내 발까지 왔다? 얘는 당구침 잘, 잘 치겠다? 쓰리 쿠션, four 쿠션이야? 하나, 둘, 셋, 넷. 쓰리 쿠션, 쓰리 쿠션.
쓰리 쿠션. 아, 꼬린, 여기 꼬린.
음.
아이고, 아이고.
아유, 어. 짠.
짠.
안녕하세요. 저 군밤 공부하는데 혹시 맛 한번 봐주실 수 있으세요?
아. 네.
네, 뭐 술안주 간식 다
네. 나 지금 먹고 있어갖고.
네, 천천히 드세요.
네. 맛있네요.
네, 맛있으면 가격 한번 물어봐 주실 수 있으세요?
어, 오늘은 지금, <laughs> 예.
아, 지금 생각 없으세요? 안녕하세요. 군밤입니다. 맛 한번 봐주세요.
계란말이가 안 넘어가는데.
네, 맛있으면.
아빠 천천히 먹어.
음, 알았어. 아이, 군밤이 맛있는데 이것도 많아서 이 군밤은 누가 다니면서 파는 거야? 음.
이런데 원래 술집 있으면 막 껌 팔고 이렇게 막 들어와.
아,
여기 원래 그런 거 제지할 텐데.
제지하는 게 맞지.
아빠는 이제 음식을 약간 쉬었다 드셔도 될 것 같은데. 너무 빨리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음, 내가 할 일이 지금 그 일이야.
그러니까. 그런 김에 소주 한 병만 부탁해도 될까요?
뭐야, 어떻게 생긴 거야?
저기 처음처럼 딱 써있다. 안쪽에 거 시원한 걸로 가져오셈. Thank you, thank you.
술병이 요새는 비슷비슷해가지고. 아니, 아까 차에서 손톱 붙이더니 구경해보자.
아,
아, 이게 무슨 뭐 벚, 벚꽃이야?
벚꽃, 벚꽃. 응.
뭐 반짝반짝하네. 차, 차에서 꼼지락거리더니 이거 붙인 거야?
여러분. <laughs> 여러분, 제, 아, 발에 안 붙였어.
발에는 안 붙였나? 어.
이천 원 주고 샀는데, 이천 원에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이게 이천 원이야?
어.
열 개에? 남자용도 있나?
남자가 이걸 왜 해?
뭐 검은 거 이런 거 뭐.
아, 까만색 뭐 색깔은 많지.
아, 남자용은 없다? 그 여자만 붙이는 거요?
붙여줘?
아, 발톱에 붙이려고 그러지.
왜?
안 보이니까.
있어?
응?
많아? 맞아.
응?
바람 때문에 바람.
이게 그나마 있어야 돼.
그러니까 있어야 된대. 빨리 오라고. 끓고 있어.
A few moments later.
아, 먹어보자.
야, 힘들다. 알탕 하나 받기 참 힘들다.
아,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어, 되게 맛있다.
어우, 뜨끈하다. 어, 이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거.
어, 맞아.
진짜 대박.
되게 맛있다.
하나 싸봐.
야, 이거 동태.
어, 아빠 여기 간장도 있어요.
<laughs> 그냥 먹어도 맛있어.
가, 와사비, 와사비.
음,
오, 종이가 벌어졌어, 드디어.
음.
이제 익었다니까. 아까는 벌어지지도 않은 조개. <laughs> 넌 그냥 먹고 익었다고 난리야. 아, 국물이 얼큰한 게 맛있네.
그래?
이건 민물새우인가?
어, 민물새우.
이게 어쩐지 국물 맛이 달라?
어. 민물새우에 어이구, 바지락까지 들었어요, 바지락.
아, 국물을 맛있게 하는 비결이 있네.
있다니까. 나는 우리가 언젠가 여기 다시 오면은 나는 어, 한번 궁금해.
어, 닭백숙? 아, 따, 딴 사람들 다 닭백숙 먹어.
사람들이 하도 많이 시키니까.
우리만 이거 먹는 것 같아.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닭백숙이야, 지금.
그래?
어.
어,
그제?
닭백숙에 누룽지도 먹나? 아, 맛있겠다.
다음에 우리 그걸로 가볼까?
그러지 뭐.
그래?
밥을 먹고 싶은데 배가 불러서 도저히 못 먹겠다.
먹었어.
나 이거 워낙 맛있어서 이것만 먹을래.
음.
밥 먹으면 이거 다 못 먹어.
오늘 이걸 속풀이하고 갑시다.
어휴, 맛있네. 내가 오래전에 낚시 가가지고 라면 끓여 먹었잖아.
어.
바람 불면은 라면을 끓일 수가 없어.
<laughs>
가스버너가 아니고 석유버너야.
그때 아빠 혼자 낚시 않았어?
그럼 낚시를 혼자 다녀야지 제일 편하지. 그래서 돌로 이렇게 쌓아놓고 그랬어. 낚시를 같이 가면 어떤 사람은 또 일찍 가자 그러고 어떤 사람은 낚시 더 하자 그러고 이 마음이 안 맞아.
알아, 알지.
아, 물론 같이 간 경우도 있지, 많지. 근데 혼자 간 경우가 더 재밌었어. 민물새우가 맛있네.